You say? 진짜 목을 치면 한순간에.
더워요.
예, 그렇게 많이 덥진 않아요. 그래도 안 움직이니까 이제 가만히 있으니까 어느 정도 적응이 됐어요. 더위와 사투를 벌이는 거예요.
까꾸. 어디 가요?
언니 마중하러 가요. 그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바람을 가르는 소리도 아니요. 침 튀기는 소리요. 알깐?
몰랐다. 언니 아닌데? 아, 저기 있다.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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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야!
뭐 시원한 거 마실래?
피곤해 찌들었어.
엄마?
나는 때깔 한번 하얗구만.
당근 맛있다. 김밥 하나 사올까 그러면? 여기서 먹고 있을래? 김밥 하나 사올까?
여기?
응.
김밥은 왜?
응, 다 먹어. 엄마 김밥 하나 살게. 다 먹어.
왜? 그럼 먹고 부족하면 내려가서 사와.
방금 먹었어? 응. 맛있지? 행복해? 돈가스 나와서? 알러지 있었다면 이거 다 안 나왔을 거야. 이런 거 괜찮지?
나 이제 다 먹었어.
그거를 날 주고?
아니, 아니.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안 먹는다.
이거 먹어. 내가 이 돈가스 양을 몰라?
아, 못 때리게 생각해서 왜 말해?
많어. 엄마 단무지 하나 먹게.
단무지 이것도 먹어. 가니쉬도 먹어.
응?
가니쉬도 먹어.
이거 먹어.
먹었어.
근데 너 스테로이드 그런 거 많이 먹으니까 이런 브로콜리 많이 먹어야 해.
커서 먹기 싫어.
속쓰림 오는 사람들 많대. 속이 많이 쓰려서 먹지 못하는 사람들 많다 그러더라고. 위를 먹는 사람들도 있나 봐.
그런 거 먹으면 진짜 좋대?
이게 위염 치료 뭐 이런 거니까. 마가 최고야. 그래 엄마 요번에 가면 마 사다가 또 갈아줬어. 이제 귀찮아서 그냥 강판에 갈아서 줘도 돼? 왜? 어디서 저기야.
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Late nights, real fights, got that shit, got that real ice. For you, come soon. Bad girl, gonna stay the night through. I think that I love you, no one else above you. Feeling like we've been okay. Say it's time to get away now, moving to a new town, driving down to Monterey. Yeah. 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Dance floor, fast forward, where to now, staying out more. Oh well, hotel, lost my phone, let me yourself. I think that I love you, no one else above you. Feeling like we've been okay. Say it's time to get away now, moving to a new town, driving down to Monterey. Yeah. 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흩날리는.
자, 여기 벼가 있어요, 벼. 이삭이에요, 이삭. 이걸 믿는 사람은
진짜 바보 똥멍청이에요.
욕하.
네, 무식쟁이에요. 이런데 논농사를 할 리가 없잖아요. 줌.
접시는 꺼는 포크가 있구나.
안솔.
어때? 맛있어? 박씨는 안 좋아할 맛이다.
베르가못 향 같은 게 나네.
뭐라고? 촬영 중이었어 또? 저 음흉한 자식. 베르가못 향?
홍차 향 나.
홍차?
홍차향이면 홍차향이라면 되지 왜 일부러 그런 표현 써? 내가 그랬으면 <laughs> 아는 척 하긴 이랬을 거면서. 홍차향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별로 안 나.
응.
괜찮지?
맛있는데?
어때 박씨야 맛있어?
어때 박자?
오빠 내가 말했지 아빠 안 좋아할 맛이야.
향? 뭐냐, 블루베리야?
그 뭔가 인공색소의 향.
음.
뭔 말인지 알겠지? 쟤 답정너야. 케이크 지가 나한테 태어나기 전날부터 블루베리 케이크 엄청나게 보여줘 놓고 빠바식 시킬 때 케이크 두마나 케이크 뭐 먹을래?
음.
그러는 거야.
음.
근데 뭐 초코 바닐라 케이크 먹을래? 근데 그 위에 블루베리 케이크가 있었거든? 너 먹고 싶은 걸로 해. 그래? 그랬더니 그래도 너 뭐 먹을래? 그 블루베리 케이크 먹고 싶다며 그거 먹어. 하니까 뭐라는데 그래? 그래야겠다. <laughs> 답정.
병원에서부터 이걸 보더라고.
그건 빠바 아니었어? 빠바 아니지 않았어?
바바였어.
아, 그거 빠바였어? 네, 병원에서도 배민을 열어봤어?
아니. 그 선물하기 떴더라고.
고지리 경수 고지리 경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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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리 경수 꼬질꼬질.
박지야, 쟁반에 작은 걸 써.
불도 못 붙이는 빙. 입에 묻혀! 그대로 묻혀! 돌진! 입을 부들부들 하면서 열들아 한 방에 딱 해야지. 요즘은 약과 이런 게 유행인가 봐.
그러니까.
원래 카페가 튀는 거구나. 튀는. <laughs>
난 너무 힘들어.
왜? 아, 너가 힘들다고? 너가? 내가 아니라? 왜?
우리 집 사람들이 난 너무 힘들게.
왜? 나도 너무 힘들어. 네가 내 동생이야. 그리고 너는 케이크를 입술로 먹었냐? 볼드모트다, 볼드모트.
닦았는데?
<laughs> 아, 입술이 포랗게 물들었어.
깨끗한데?
그 보랏빛 립스틱 바른 것 같아. 그래, 기다려. 자꾸 입술을 들이대니. 같이 입술을 들이대주겠다.
거절한다.
그만 먹어야 돼. 맵지 않아. 약과 먹어. 그럼 얘를 먹어.
징그러.
그리고 <laughs> 몸에서 다시 재구성해서 뱉어내.
내가 왜 징그러워?
멀쩡하게.
멀쩡한 데가 하나도 없어.
얘 들었어? 가슴 폐 안 좋다고?
물이 찬다며.
뭐가 있다며? 물이 찼다고?
폐에 물이 차.
뭐야?
야, 벌레가 나왔어.
벌레 아이스티야?
<laughs> 왜?
벌레가 왜 나와?
그렇게 깨끗한 거야.
그게 벌레야?
응.
날파리 아니야?
날파리가 왜 들어갔어?
날파리가 벌레지.
초파리가 왜 들어갔냐고.
그거 뭐야, 수빈이 거?
쇠컵에다가 다른 아이스티.
아이스티?
나 지금 벌레 음료 먹은 거야?
어떻게 똥을 나와 괜찮아? <laughs> 다시 해줘? 다시 해줄까? 그거 버리고?
안 먹어.
그러니까 다시 해줘?
이거 먹어.
제 커피 안 먹어.
에이, 커피 안 먹어.
엄마 아이스티 하나만 더 줘봐. 복숭아 레몬.
레몬.
아니면 두 개 다 섞어서 두 개 해줄까?
너무 많아.
레몬 달래.
너네는 그거 먹고 나는 왜 커피 줘?
다 커피야.
얘만 아이스티인데? 왜 아빠도 아이스티 먹고 싶었어?
커피 남았어.
아, 나 너무 피곤해.
그럼 먹자. 벌레 음료 먹을래?
그래. 우유를 달라고, 우유를.
우유를 사와라 그러면.
아빠가 타와 우유. 아빠가 베이비 짜부라 먹었어.
망고 딱딱한 줄 알았지. 그렇게 몰랑한 줄 몰랐지.
오늘의 아빠는 빵 빌런이야.
빵 뭉치, 빵 뭉치.
빵 빌런.
야, 근데 블랙 스모크 쿠키 너무 코딱지만 하다.
1,800원?
야, 언니 손바닥만한 빵은 쉽게 익지 않아. 내 손바닥이 작잖아. 그치? 손바닥. 손바닥.
루피 와?
<laughs> 커피 스모크 쿠키 맛있어.
네가 사다 준다며.
잊어버렸네. 이디야 수박 주스 맛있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디야 수박 주스 맛있어.
네가 사다 준다며.
그것도 잊어버렸네. <laughs> 박시야. 어때, 맛있어?
코코아 쿠키 생 마시멜로를 박았어.
<laughs> 어우러지지 않아?
맛있는 듯 아닌 듯.
맛없다. 그냥 그래.
응, 그래.
안 다 먹을 거야. 야, 커피 맛없다고 커피도 이렇게 남겼어.
내 얼음까지 뺏어가놓고?
얼음 가져.
필요 없어!
이거 얼음 가져가. 살짝 섞여도 괜찮아. 박시야, 그만 먹어, 어차피. 또 그만 먹으라니까 바로 내려놨어. 왜 이렇게 방정맞게 씹어? 조신하게 씹어. 이렇게. 누가 그렇게 느리게 씹으래. 그거는 <laughs> 이빨 없어서 그렇게 씹는 거 같잖아. <laughs> 이렇게. 내가 씹어야지 고개를 흔들라 그랬어? 너도 아프니까 다크서클이 내려오는구나. 진짜 다크 하나 없더니만. 언니 다크에 아직 버금가진 않지만.
근데 자는 머리 맞추다 가위를 왜 놔뒀냐?
<laughs> 누가? <laughs> 아빠 그런 거 무서워해.
악몽.
악몽을 꾼대.